우리가 살아가면서 착각도 쉽게 하고 또 오해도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착각과 오해 속에 살아간다를 말하기도 합니다. 또 우리는 표현하기를 착각은 자유다라고 하는 말도 일상생활 속에서 흔히 사용을 합니다. 착각은 잠시나마 기쁨과 위안을 가져다 줄 수도 있지만 지나치면 주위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기 일수입니다. 이 착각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을 다르게 잘못 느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오해라고 하는 말은 사실을 실제와 다르게 잘못 이해하는 것을 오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착각하는 사람은 자기 생각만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보고 느끼고 이해하는 것을 객관적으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사실로 확인되지 않는 한 이것은 착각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착각하면 뒤에서 연상되고 찾아오는 것이 뭘까요? 바로 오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착각과 오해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착각의 의미는 사실을 다르게 잘못 느끼는 것이고, 오해라고 하는 것은 사실과 다르게 이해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착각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 느끼는 것, 오해라고 하는 것은 잘못 이해하는 것으로 보면 될 것입니다. 오해는 근거 없는 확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상적인 사람도 착각과 오해는 가끔 겪을 수 있는 일상적인 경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누구나 착각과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착각과 오해로 서로 상처를 주고 받으며 살아갑니다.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이 혼자 살아간다 해도 착각과 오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옆에 아무도 없다 하더라도 자연 속에서 산을 보고 바다를 보고 하늘을 보면서 착각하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최초의 사람인 아담과 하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간교한 뱀의 속임수로 하나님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착각 속에서 엄청난 죄를 짓게 되고 온 인류의 고통을 안겨주게 되었습니다. 또 자신의 제사를 받지 않는다고 오해했기 때문에 동생 아벨을 살인한 가인의 사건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뿐일까요? 아브라함의 종이었던 하갈은 사라의 배려로 인해서 종에서 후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은 후에 마치 주인이 된 것처럼 착각하고서 종의 신분을 망각하고 주인을 비웃고 무시하다가 결국에는 쫓겨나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또한 신약 성경에 보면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 인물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변화산에서 여기에 초막셋을 짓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그리고 주님을 위하여 짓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이것을 보면 바로 베드로의 착각이 아닐까 봅니다. 세상적인 눈으로 38년 된 혈루병자인 여자는 자신의 고통을 이기기 위해 세상의 모든 약을 다 써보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녀는 많은 인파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기가 힘들다는 것을 깨닫고서 예수님의 옷깃만이라도 만지면 나을 것이라고 하는 확신으로 예수님 앞에 나갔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아마도 미친 짓이라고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예수님에게 달려갔습니다. 체면이나 여론이나 그런 것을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녀의 목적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성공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예수님을 위해 최선을 다해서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하면서도 착각과 오해 속에 분별력을 잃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의 초심대로 자신을 철저하게 점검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한다면 교회를 교회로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착각하거나 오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교회에서 일어나는 종종 일이 있습니다. 내가 없으면 교회 일이 돌아가지 않아. 내가 아니면 아무것도 안 돼. 또한 내가 빠지면 모든 일이 마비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자신을 교만하게 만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예수님을 찾아온 부자 청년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 있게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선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이 질문의 분명한 의도가 다른 곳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대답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참 영생의 길을 배우러 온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신은 얼마든지 영생을 얻을 줄로 알고 있었고 이런 사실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통해 확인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엄청난 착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착각과 오해를 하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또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이 다 그랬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누구의 지도나 가르침을 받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면에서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욥도 예외가 아닙니다. 물론 그는 하나님이 인정한 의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역시 자신이 가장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하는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와서 무슨 이야기를 해도 귀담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하나님과 직접 이야기해 볼 거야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큰 착각이며 오해였는가는 하나님이 직접 욥에게 나타나셔서 하셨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욥기 38장 3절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거듭 다급쳐서 말합니다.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그는 떨리는 마음으로 입을 열어 말합니다. 욥기 40장 4절부터 5절에 이야기합니다. 나 보소서, 나는 비쳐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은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욥기를 보면 수아 사람 빌닷의 책망에 대해서 욥의 긴 답변의 일부가 나옵니다. 욥은 아픈 것 같지 않을 정도로 26장부터 31장까지 긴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29장에서는 그때는 그때는 하면서 과거를 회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30장에 가서는 그러나 이제는 이제는 이라고 하는 탄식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31장에 가서는 언제 언제 내가 라고 하는 말로써 그 고난의 이유를 모르겠다라고 항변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고난이 너무 극심하고 길어지기 때문에이긴 하겠지만 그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의로웠는데 왜 하나님이 고통을 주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는 내용입니다. 이와 같은 생각은 욥의 생각만이 아닙니다. 특히 열심히 기도 생활을 하고 십일조나 봉사를 하는 사람에게 생각하지 않은 고난이 닥쳐왔을 때 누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난이 길어지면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하기가 쉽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욥의 이런 탄식에 동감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욥은 분명히 하나님에 대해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힘들고 괴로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욥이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던 것이 뭘까요? 먼저 내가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대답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20절에 내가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을 괴롭게 한 것은 밤마다 밤이 되면 뼈가 쑤시는 고통입니다. 사실 환자들은 밤이 두렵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를 더 괴롭게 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돌보지 않으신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아무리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않으신다는 생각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생각은 자신을 더욱 비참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냥 굽어보고 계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이 욥을 버리셨을까요? 욥이 부르짖어도 듣지 않으셨을까요? 고난 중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욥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땅에서 종노릇하고 있을 때도 그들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부터 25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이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은 소리를 듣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미디안에서 양을 치고 있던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7절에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애굽에서 고생하고 있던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희들의 탄식과 부르짖음을 들었노라고 말씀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모세를 준비하시고 훈련시켜서 애굽으로 보내셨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레미야 33장 3절과 33장 3절의 말씀을 우리는 분명히 외우고 또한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 말씀대로 우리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시간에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실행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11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교독할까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분명히 대답해 주십니다. 다음으로 욥이 착각하고 오해한 것이 있었던 것은 하나님은 나를 죽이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23절에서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라고 그는 고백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한쪽으로 생각을 골몰이하다 보면 점점 더 수렁에 빠지게 마련입니다. 욥기 30장 21절 23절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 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분명하게 사람이 살고 죽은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남는 것이 복이고 죽는 것은 저주요 형벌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시편 116편 15절에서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1장 21절에서 말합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제 죽음을 앞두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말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우리 7절 8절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이 말씀들을 보면 우리의 고향은 바로 이 땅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직 죽지 않고 이 세상에 남은 것은 아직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죽음과 짐승의 죽음은 본질적으로 같지가 않습니다. 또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도의 죽음과 불신자의 죽음은 그 의미가 분명히 다릅니다. 욥이 말한 정한 집이라고 하는 것은 음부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죽음이 가져올 좌절과 절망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욥은 고통이 큰 나머지 하나님에 대해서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 오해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사명이 있는 동안에는, 그리고 우리가 그 사명을 성실히 수행하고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죽지 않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끝내고 맞이하는 죽음은 두려움이나 좌절을 주는 죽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칭찬이고 상급인 것입니다. 정말 간곡히 기다리는 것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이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던 또 하나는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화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욥은 탄식합니다. 오늘 본문 26절 27절입니다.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들끓어 고요함이 없구나. 환난이 내게 임하였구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은 더 큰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욥기 42장 10절의 말씀을 볼까요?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갑절의 의미가 뭘까요? 12절 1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6절 17절에 보니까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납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을까요? 화를 주셨을까요? 욥은 하나님에 대해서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해 어떠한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혹시 욥처럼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많은 고생을 겪어 봐야 비로소 사람이 된다는 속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도구로 쓰시고자 할 때는 그 어떤 연단이 있을까요? 이런 연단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과 지식을 갖고 오히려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착각은 자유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흔히 사용하는 이 말처럼 우리 신앙인들은 착각과 오해를 쫓아내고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서로 신뢰하며 위로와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